돈복 터지는 그 생활 풍수에서 또 행운을 또 돈복을 그 두 배로 끌어들일 수 있는 그 풍수적인 그 지혜와 그 자세가 있는데요. 첫째는 그 에너지와 그 균형의 그 조화가 제일 그 중요하죠. 이를 통해서 그 행운과 재물운이 또 크게 그 중첩돼서 그 유입이 된다고 합니다. 행운을 그 두 배로 끌어들일 수 있는 그 결정적인 또 핵심적인 그런 방법들이 되겠죠. 집안에서 그 동서남북의 그 에너지 균형이 또 아주 중요한데요. 그 각 방향에 맞는 그 풍수 소품이 꼭 필요합니다. 이렇게 되면 그 각각의 또 기운이 그 상호작용을 합니다. 이때는 그 행운이 그 겹치게 됩니다. 크게 그 확장이 됩니다. 예를 들어 그 동쪽에 그 식물을 두었다면 그 서쪽에는 또 반드시 그 금속 물건이 있으면 또 너무 좋죠. 북쪽에는 그 물기운의 그 암시가 있었다면 그 남쪽에는 그 불기운의 그 암시. 예를 들어 그 만개한 그 꽃그림이 꼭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. 또한 그 상생의 기운을 우리가 활용을 하면 그 돈복이나 또 행운을 자연스럽게 또 두 배로 또 끌어올릴 수 있는데요. 예를 들어 그 오행 화생토 같은 이런 관계죠. 흙으로 만든 그 화분 옆에 오행 그 토의 암시가 되겠죠. 옆에 그 오행 화가 있으면 좋다는 것입니다. 불기운의 상징, 예를 들어 그 색으로는 붉은색 계열을 배치를 하는 거죠. 또한 그 오감을 자극 주는 그 방법도 행운이나 또 돈복을 두 배로 끌어올린다고 합니다. 향기로운 그 방향 식물 옆에 그 편안한 어떤 음악을 동시에 그 듣게 되는 그런 장소라든지 이렇게 그 여러 가지 그 감각이 그 동시에 그 발동이 되면 그런 상태가 바로 큰 그 자극이 된다고 합니다. 재물운과 그 행운이 더 빠른 속도로 유입된다는 것입니다. 또한 그 쌍을 이루고 있는 그런 물건이 또 장식으로 또 어떤 소품으로 꼭 있으면 좋죠. 이런 의미에서 또 집집마다 그 선호하는 그 원앙 인형 같은 경우 아주 좋죠. 쌍을 이루는 물건은 그 행운도 또 두 배로 들어온다고 또 생각을 하시면 또 아주 좋겠습니다. 그리고 꼭 쌍은 이루지 않더라도 두 개가 그 결합이 돼서 그 상승 효과를 크게 그 몰고 올 수도 있죠. 예를 들어 그 금속 장식품 뒤에 그 작은 그 손거울, 이렇게 되면 그 손거울의 그 반사가 있잖아요. 결국 이런 것 등을 우리가 실천을 하면 얼마든지 그 집안 풍수 환경을 돈복을 그 두 배로 세 배로 끌어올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.